출발, 권풍 출발해 먼저.
아니, 뭐 공과 때문에. 가자.
바람 소리 이해 좀. 안 돼! 어디가 내려가!
왜 걸어가? 왜 개힘들어? 야, 호핑 됐어! 호핑 됐어!
오케이! 뚜루뚜루뚜뚜 뚜루뚜루뚜. 쟤 다시 오냐? 오케이! 에라이! 이상해, 이상해, 권풍씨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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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쾅! 야, 뭐야?
아, 욕하면 어떡해요?
아야, 미라 했는데 왜 그래요? 아닌데? 어, 뭐야? 으이야! 나는 영상 찍는 사람. 뭐야? 누군데? 어?
아직 안 끝났어?
아직 안 끝났어.
BMX 타시면은 BMX 타시면 댓글 달아주세요.
나 학원 가야 되는데 내가 박나래를 한 번 불렀어. 그런데 계속 버티고 있어.
아, 더러워, 더러워. 저 지금 신호 기다리고 있어요. 근데 신호가 좀 걸리는데 그럼 잠깐, 잠깐 중단했다가 다시 할게요.
같이 가! 나부터 가야 돼.
오, 위, 안.
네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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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나도 몰라.
몇 시야? 몇 시야?
어, 너무 흔들려서 자전거.
Let's go.
아, 두 손 놓고 하면 되는구나. 에? 경원 카메라맨. 아, 속도 좀 내야겠다. 아우, 소리. 인성 실화냐. 일단 가.
카메라만 여기로 와! 카메라 잘 찍고 있어요?
음.
알겠습니다. 가시죠. 왜, 뭐해, 뭐해? 뭐해? 카메라 못 힘들 거예요.
니네들 여기
힘들어요. 카메라만 안 힘들어요?
엄마. 쭉 올라가야 되는데. 좀만 쉬면 안 돼? 좀만 쉬어. 아, 그래? 그냥 가. 어, 나 찍혔다. 찍혔어.
넘어질 뻔했어요.
찍혔어요. 빨리 가. 으, 으.
그런 말을 해.
아, 뭐 삐 소리 해주겠지? 너무 많은데, 애들?
오늘의 라이딩은 여기까지. 안녕.